안녕하세요. 오늘은 영상을 하나를 좀 찍게 됐는데, 이게 제가 브릴리언트 다이아몬드를 시작했는데, 거기서 이제 타운맵을 보고 나서, 이거 좀 비교해보면 재밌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참고로 여기 지금 있는 거는 다 하나씩 이제 <laughs> 포토샵으로 따서 이렇게 대충 그냥 이렇게 끼워 맞춰 놓은 건데, 여기 좀 이렇게 겹쳐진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어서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 그냥 제가 하나씩 읽어 드릴 거니까 그냥 재미로 한번 봐주세요. 이게 100% 정확한 건 아니고 어쨌든 게임사에서 이걸 알려준 게 아니고 제가 그냥 뇌피셜로 이렇게 막 이렇게 좀 끼워 맞추면서 이렇게 좀 해본 거라서 그냥 재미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이렇게 나눠봤습니다. 여기 흑요들판, 축복마을, 홍련습지, 천관산 기슭, 군청 해안, 그리고 여긴 제가 지금 까먹었는데 여기가 이제 순백동토입니다. 그래서 왜 이렇게 됐는지 하나씩 한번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축복마을부터 보겠습니다. 여기 아르세우스의 축복마을입니다. 이게. 근데 여기 보시면은 강이 있죠? 강이 축복시티와 운하시티를 가르고 있습니다. 요건 참고로 다이아몬드 버전 맵을 90도 꺾은 이미지고요. 여기 강이 있어서 아마 요 강 기준으로 여기가 축복시티가 되고 여기가 운하시티가 되지 않았을까라는 추측입니다. 왜냐면은 실제로 아르세우스에서 메인 미션을 밀다 보면은 운하시티 쪽에 외부인들이 와서 마을을 건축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때부터 이렇게 좀 나눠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여기서 여기 가는데 꽤 오래 걸려요. 아르세우스에서도. 그래서 요렇게 나눠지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운하시티와 축복시티 이렇게 축복마을 이렇게 강으로 갈라져 있는 약간 걸 감안했을 때 그렇게 한번 나눠봤고요. 그리고 일단 흑요 들판입니다. 흑요 들판 같은 경우에는 떡잎 마을부터 시작을 하자면 요 정도 위치가 아닐까 싶어요. 왜냐면은 잔모래 마을이 있잖아요. 여기 잔모래 평원이 당연히 잔모래 마을이겠죠. 그래서 고기보다 살짝 밑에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아까 축복마을 같은 경우에는 약간 90도로 꺾어서 맞춰봤잖아요. 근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왜 똑같이 그냥 밑에 쪽으로 좀 예상을 했냐면은 꽃향기 마을이 여기 이렇게 꽃향기 개척지에 있겠죠? 여기는 꽃향기 개척지랑 잔모래 평원은 이렇게 자연스럽게 잔모래 마을과 꽃향기 마을이 될 것 같고, 그리고 진실호수가 이렇게 가운데 있잖아요.
그래서 아까 여기 맵을 보시면은 꽃향기 마을, 잔모래 마을, 떡잎 마을 이렇게 일렬로 나름 일렬로 이렇게 배치가 돼 있어요. 그리고 떡잎 마을 위에 이제 그 진실호수가 있는데 여기 이쪽으로 이게 무조건 이렇게 일직선으로 돼 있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여기서 일단 조금 설명을 드리자면은 그 정도가 아닐까 싶어요. 어쨌든 물로 이렇게 건너가야 되는 것도 없고 다 땅으로 가는데 이렇게 일렬로 돼 있는 그런 상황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아르세우스의 험한 숲이라고 있는데 여기가 이제 아마 영원의 숲이지 않을까 싶어요. 어쨌든 숲이 여기 근처밖에 없으니까. 그리고 영원시티 같은 경우에는 험한 숲 옆에, 영원시티가 영원의 숲 옆에 붙어 있잖아요. 근데 여기에는 뭐 영원 관련된 게 없긴 하거든요. 근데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살짝 물가가 있죠. 그리고 땅이 있고 숲이 있고, 실제 다이아몬드 버전 영원시티를 가시면은 오른쪽에 물가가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요 정도 위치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러면은 그걸 생각하면은 골짜기 발전소는 꽃향기 마을 오른쪽, 영원의 숲 아래쪽에 있는데 꽃향기 마을의 오른쪽, 영원의 숲의 아래쪽 해서 여기로 위치를 잡아봤어요. 왜 또 이렇게 물을 건넜냐면은 다이아몬드 버전에서 골짜기 발전소에 위쪽에 강이 있습니다. 강인지 물인지 뭐 바다인지는 잘 모르겠죠. 어쨌든 골짜기 발전소 위로 이렇게 물이 있어요. 다이아몬드 버전을 플레이 해보신 분들이라면은 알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무쇠시티는 무쇠 터널. 여기 뭐 무쇠가 똑같으니까 뭐 여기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죠. 실제로 아르세우스 가면 이 무쇠 터널이 굉장히 크고 그 동굴 안으로 들어가서 밑으로 되게 오래 내려가요. 알통문도 있고. 그래서 무쇠 터널이 무쇠시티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안쪽 숲 같은 경우에는 실은 좀 연고시티로 표시를 해두긴 했는데 이것도 어떻게 보면 제 뇌피셜이 좀 굉장히 많이 들어간 것 중 하나인데 안쪽 숲이 영어로 Heartwood라고 합니다. 근데 연고시티 같은 경우에는 영어 이름을 확인해 보니까 Heart Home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하트가 어떻게 보면 좀 공통점이 있잖아요. 하트홈 시티, 하트우드, 이렇게 어떻게 보면 하트가 좀 공통점이 돼서 이쪽을 나중에 조금 연고시티로 개발을 하지 않았나. 그리고 위치상 무쇠시티와 연고시티가 약간 이렇게 조금 옆으로 되어 있어서 실은 좀 신빙성이 없긴 한데 이 지도에는 그래도 약간 이쪽으로 조금 더 넓게 이렇게 퍼져가지고 이쪽으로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하고, 어쨌든 여기는 약간 그 하트라는 단어 때문에 이렇게 한번 표시를 해봤어요. 그래서 거목의 전장이 어떻게 보면 서바이벌 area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이렇게 한번 표시를 해봤습니다. 네, 홍련습지로 가볼게요. 홍련습지 같은 경우에는 신수유적이라고 있죠. 신수마을이 여기지 않을까 싶고, 그리고 입지호수도 이름이 바뀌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입지호수, 호수 같은 경우에는 그 누구냐, 엠라이트랑 걔네 나오는 호수들은 이름이 바뀌질 않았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그거 기준으로 조금 많이 그 지역을 찾는 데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들판시티 같은 경우에는 조금 헷갈렸는데, 들판시티 그 다이아몬드 버전에 보면은 왼쪽에 물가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쪽으로 한번 이렇게 좀 배치를 해봤어요. 이쪽으로 어쨌든 물가가 있으니까. 그리고 여기 기지가 있었잖아요, 아르세우스에서는. 그래서 이 기지를 토대로 이렇게 만들어지지 않았나 싶어요, 들판시티가. 그리고 들판시티 그 설명을 보면은 그 진흙 대지를 좀 보호하는 그런 마을이라고 했거든요. 여기 진흙 늪이 또 바로 위에 있으니까 근처에서 이렇게 보호를 해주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입지호수 아래쪽에 들판시티, 위쪽에 신수마을. 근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신수유적이 아래쪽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잡을까 하다가 어쨌든 여기 신수유적이 여기 있으니까 그냥 살짝 그냥 변형된 게 아닐까 싶어서 그냥 이쪽으로 신수마을을 잡고 입지호수 근처 그리고 들판시티 이렇게 잡아봤습니다. 그리고 군청 해안입니다. 군청 해안 물가시티부터 한번 볼게요. 물가시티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이렇게 위치가 돼 있어요. 가장 밑에 쪽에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가장 밑에 쪽에 한번 위치를 해봤어요. 그리고 여기 고요한 내에 섬이 되게 많잖아요. 다이아몬드 버전 물가시티 가보시면 섬들을 이어서 약간 다리로 이어서 만든 그런 도시 느낌이 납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쪽으로 물가시티를 잡아봤고, 그리고 장막 해안가니까 요게 당연히 장막시티로 됐겠죠. 여기 근처로 아마 됐을 것 같고, 그러면은 그 바로 장막시티 바로 오른쪽 약간 상단에 있는 요거나 요거 해초의 낙원인데 아마 요게 포켓몬 리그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실은 요렇게만 표시가 돼 있는데 해초의 낙원까지 해서 하드 마운틴 서바이벌 에리어, 리조트 에리어, 파이트 에리어, 배틀파크가 위치해 있지 않나 싶어요. 요거는 정확하진 않지만 어쨌든 요렇게 요 정도로 한번 잡아봤습니다. 어쨌든 포켓몬 리그가 따로 섬이 돼 있고, 그리고 리조트 area가 위쪽에 있는 걸 감안했을 때 포켓몬 리그하고 리조트 area가 여기 화산이었던 게 그냥 산이 된 것 같거든요. 근데 죽은 화산을 가보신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는데 이게 죽었다라고 해야 되나? 저는 이제 필리핀에 살면서 화산지대를 한번 간 적이 있어요. 근데 거기에 어떤 산업이 발달되어 있냐면은 그 온천이라고 해야 되나? 그 산업이 좀 발달이 돼 있어요. 그래서 그걸 감안했을 때 이 리조트 area 가보면은 약간 중간에 온천처럼 이렇게 물 웅덩이 같은 게 큰 게 있거든요. 그래서 아마 여기 화산 있는 쪽이 맞지 않을까 싶어서 여기에 옹기종기 이렇게 좀 모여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순백동토로 가보겠습니다. 순백동토 같은 경우에는 일단 선단시티 하나만 이렇게 좀 일단 표시를 했는데, 실제로 다이아몬드에서도 순백동토에 대한 게 많이 뭔가 없어요. 요거 하나가 끝이죠. 그래서 예지호수 근처에 있는 선단시티, 예지호수 근처에 있는 선단시티 이렇게 한번 진주부락이 있는 곳으로 한번 잡아봤고, 왜 그러냐면은 또 선단신전이 근처에 있어요. 그래서 요 정도가 아닐까 싶어서 요렇게 표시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순백동토고요. 그리고 천관산 기슭. 천관산 기슭 같은 경우에는 다이아몬드에서도 되게 좀 뭔가 없어요. 천관산 하나가 실은 몇 층까지 있어가지고 여기가 맵이 굉장히 크고, 그리고 봉신마을 하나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봉신마을 같은 경우에는 여기 공신사원터 있잖아요. 이게 영어로는 Celestial Ruins라고 나옵니다. Celestial Ruins가 한국말로 지금 제가 한국어를 까먹어가지고 제가 필리핀에서 15년 살다 보니까 ruins가 약간 좀 폐허 뭐 그런 느낌이거든요. 그래가지고 공신 폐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여기에 봉신마을이 지어지지 않았을까 싶어요. 왜냐면 봉신마을이 또 영어로 Celestial Town입니다. 그래서 번역할 때 봉신을 잘못 입력해서 공신이 된 걸 수도 있고, 아니면 다른 의미가 있을 수도 있는데, 둘 다 Celestial인 걸 감안했을 때 영어로 여기가 봉신마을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천관산이 근처에 있기도 하고요. 그래서 요렇게 한번 표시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숨겨진 옛마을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면 강이 있고, 그리고 산으로 이렇게 뒤덮여 있잖아요. 이런 곳이 실은 다이아몬드에서 제가 찾기가 어려웠어요. 다이아몬드를 끝까지 아직 플레이 안 해본 걸 수도 있어서 그럴 것 같은데, 어쨌든 이런 마을을 찾기가 힘들어서 일단 좀 추측을 한 게 여기입니다. 숨겨진 옛마을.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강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가 이렇게 산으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그래서 요 정도가 아닐까 싶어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해봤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게임사에서 발표한 내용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제 뇌피셜로 그냥 한 거기 때문에 재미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